부산영락교회 윤성진 담임 목사가 지난 구월 당회 장로들로부터 업무상 배임, 횡령, 업무 방해 혐의로 고소를 당했습니다. 문제를 제기하는 장로들은 현재 교회에서 입지가 점차 좁아지는 상황이라며 답답한 심정을 쏟았는데요. 그 내막을 들여다봤습니다. 평화나무가 따로 마련한 영상 리포트 일부를 먼저 보시겠습니다.
부산영락교회 윤성진 담임 목사는 천구백구십 년부터 삼십 년간 이 교회 담임 목사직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천구백칠십팔 년 전도사 신분으로 이 교회에 온 시점부터 계산하면 사십이 년간 부산영락교회에서 재직한 셈입니다. 윤성진 목사는 담임을 맡은 이듬해인 천구백구십일 년 교회 설립 오십 주년 위원회를 조직합니다. 그러다 이천 년부터 이천사 년 사이 복지형 교회를 꿈꾸며 이만 삼천여 평의 규모의 부지를 매입하죠.
사실 이 땅은 그린벨트 지역으로 묶여 있어서 종교시설이 들어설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교회를 짓고 이전할 것이란 청사진을 그리고는 부동산 실명법을 어겨가며 땅을 매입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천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총 열여덟 차례에 걸쳐 백칠십억 원에 달하는 담보대출을 받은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이천십이 년까지의 대출금은 상환했으나 이후 대출받은 오십삼억 구천여만 원은 여전히 이자와 원금을 물고 있는 상황. 교회가 부동산 실명법을 어긴 사실이 드러나 이천칠 년 양산시로부터 과징금 사억 원을 부과받기도 했습니다.
또 천구백구십팔 년 칠월부터 이천이 년 유월까지 이만 이천여 제곱미터에 달하는 땅을 교회 자금으로 매입했는데 이 땅을 담보로도 삼억 원가량의 대출을 받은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이 밖에 양산 소재 성전에서 예배할 때마다 걷는 연 삼억 원가량의 규모의 헌금을 교회 예결산 회계에 편성시키지 않거나 이천십육 년 교회가 선교비를 지급했던 선교단체의 실제 연락처가 다르거나 송금 내역이 없다는 정황이 드러나는가 하면 사용처가 불투명한 자금이 이백억 원이 넘는다는 의혹이 일고 있습니다.
지금 총 그러면은 횡령 배임 금액이 어느 정도라고 추정하시는 거예요?
이백억이 넘는다고. 이백억이 넘는다고요? 네. 그 이제 이건 이제 백칠십칠억 그거까지 포함해서 본인이 가져간 게 아니라 나는 본인이 가져가셨다는 것은 몰라요. 그, 그건 내가 확인할 수 없죠.
예.
어디로 갔는지 알 수 없죠.
예.
아무도 알 수 없죠.
예.
그건 모르고 예, 이제 본인이 책임져야 될 돈이 그렇다는 거예요. 그 책임이라는 것은 당회장이자 재직회장이자 공동회 회장으로서 지도감독의 책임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당회 승인 안 받고 또 대출금 사용처를 모르잖아요. 책임져야 될 것이 그 정도 되고.
이뿐이 아닙니다. 감사도 받지 않고 회계장부도 제출하지 않고 있다는 불만이 터져나왔습니다.
제대로 좀 진행을 하고
어, 장부 자체를 안 내놓으니까.
음, 아니 감사라고는 세워놨는데.
그렇죠. 예, 예. 장부를 안 내고 어, 지금까지 하고 또 담임 목사라는 사람도 그 당회 할 때마다 장부를 안 줘서 감사를 못하고 있다고 이야기를 해도 감사 받으라 소리 하면 한 적도 없고 장부 내주라는 소리도 한 적도 없고 그냥 자기들끼리 그냥 한 통속이지.
담임 목사의 입장도 청취해보고자 했습니다.
그런, 그런 건 내가, 내하고 지금 여기 그 이야기하지 말자고요.
아, 목사님, 이렇게 지금 재정 관련해서 좀 이렇게 문제 제기하시는 분들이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혹시 뭐 이분들한테 교회 장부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공개하실 의향이 혹시 없으실까요?
예. 예, 그건 지금 내가 하는 게 아니고, 내가 하는 게 아니고 지금도 나도 그 기소를, 저, 저, 아, 그를 그 고소를 당했기 때문에 거기서 지금, 거기서 나오는 대로 하면 됩니다.
네. 네네. 아, 목사님, 그럼 지금 혹시 정년 연장하시려는 이유는 어떤 거예요?
예. 정년 연장, 아, 그런 것도, 그런 것도 지금 저 우리 총회법이 있어가지고 그래 한 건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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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총회법이요. 네.
예, 알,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목사님, 지난주에 공동의회 하실 때 거리두기는 좀 하셨을까요?
예, 예.
한 칠백 명 모였다고 하는데.
우리 다 지금 그랬습니다. 그 지금 한 곳에서 그런 게 아니고, 한, 한, 저 십여 곳에서 모여가 그랬습니다.
네.
예, 예, 됐습니다.
네. 아니, 목사님 시간 되시면 제가 좀 찾아뵙고.
예.
끝내 제대로 된 답변을 하지 않은 윤성진 목사. 평화나무는 다른 교인들로부터 문제를 제기한 이들이 오랫동안 교회를 진심으로 사랑하며 섬긴 이들이란 사실도 복수로 확인했습니다. 실제로 적게는 이십 년, 많게는 삼십 년에서 사십 년씩 헌신하고 봉사한 이들이 어떤 다른 목적이라도 있는 것처럼 모는 행태는 납득이 어려운 지점입니다.
거의 다 목사 위주로, 어, 목사 위주의 신앙이 되다 보니까 어, 우리나라 교회의 가장 큰 문제점이 목사가 거의 뭐 신급하고 마찬가지지. 그 늘 설교 중에 하는 소리가 지금도 그 설교를 매주 하고 있거든요. 목사한테 잘못하면 처벌받는다는 식으로 설교를 하니까.
우리가 흔히들 이야기하는 뭐 대부분의 성도님들이 하는 이야기가 세상 법정에 가서는 안 된다 이렇게 했는데, 장로들이 뭐 이, 이, 지금 이 상황까지 오게 된 것은 어쩌든지 교회에서 목사님하고 하나 되고 문제가 있다면 빨리 이걸 태워놓고 처리를 해서 교회를 지키자는 마음으로 쭉 왔는데, 우리가 안에서 외쳐서는 지금 뭐 도대체 이거는 상식이 통하지 않습니다. 상식이 통하지 않고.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우는 일이 어려워진 이유.
주님의 자리를 호시탐탐 노리는 목사와 주님보다 눈에 보이는 목사를 따르고자 하는 눈이 어두워진 교인들이 존재하기 때문은 아닐까요?